안녕하세요. Dr. J 장의사입니다. 오늘은 민주화에 투살한 자들이 무슨 짓을 했는지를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천구백팔십사 년 구월에 서울대학교 학생들이 당시 축제 기간에 캠퍼스 내에 있던 전기동, 전용범, 손영구, 임신현 씨를 잡아가두고 당시 군사 정권이 심어놓은 프락치로 의심하며 그 과정에서 각목 등으로 폭행까지 가한 일명 서울대 민간인 감금 폭행 고문 사건이 있었습니다. 자, 이 사건에 대해 상세하게 증언한 사람이 바로 가장 심하게 구타를 당한 전기동 씨인데요. 당시 전기동 씨는 방송통신대 법학과 삼 학년을 다니며 고시 공부를 하고 있었는데 모두들 아시다시피 천구백팔십 년대 중반은 전두환 정권에 대해 학생들이 극렬 시위를 하던 시점이죠. 당시 방송통신대 학생들은 서울대 법대에서 수업을 받기도 했는데 전기동 씨는 레포트 작성을 위해 서울대 모 교수에게 책을 빌리러 가던 중 당시 서울대 학생 여러 명에게 붙잡혔고 잠깐 이야기를 하자고 하던 그들을 따라갔다가 방에 감금되었고 너 프락치지? 라는 소리를 들었다고 합니다. 놀랍게도 그 자리에는 본인 말고도 다른 사람들까지 잡혀 들어와 있었고 본인은 프락치가 아니라고 계속 부인하자 옷을 벗기고 교련복으로 갈아입힌 다음 돌아가면서 몇 시간 동안 내내 폭행을 가했다고 진술했죠. 단순히 팬 게 아니라 세면대에 물을 받아 머리를 박고, 어, 주전자로 얼굴에 물을 부으며 물고문까지 했다고 합니다. 지들이 그렇게 싫어하는 군사 정권에서 했던 짓을 똑같이, 그것도 아무 상관도 없는 민간인에게 한 거죠. 전기동 씨는 이때 치아가 부러지고 전치 팔 주 부상을 입었습니다. 그가 감금당한 기간은 총 이 일이며 그동안 식사도 하지 못했죠. 자, 감금 폭행 고문을 한 일당 중 한 명이 바로 유시민인데 일단 유시민은 폭행에 직접 가담하진 않았다며 부인했고 연루된 피의자들 역시 폭행은 하지 않았다고 부인했습니다. 전기동 씨는 당시 눈을 가린 채로 무자비한 폭행을 당했기 때문에 누가 폭행을 가하는지 보지 못했다고 했지만 유시민 본인이 소지품을 뒤져 프락치 색출 작업을 진행했고 어, 자꾸 딴 말하는데 너 나중에 두고 보자 라는 협박성 발언을 했다고도 조사 과정에서 나왔죠. 일단 유시민 본인의 주장으로는 자신은 폭행을 하지 않았고 연루자들도 유시민은 때리지는 않았다고 주장하고 있지만 그는 엄연히 이 사건의 공범입니다. 얻어맞는 피해자들을 말리지도 않았고 남의 소지품을 뒤지며 협박성 발언까지 한 것으로 드러나 있죠.
이 사건으로 그는 징역 일 년 육 개월을 선고받았으나 범죄자로 재판을 받는 과정에서도 그는 당당했고 구치소로 끌려갈 때 전대가리 깨져라 라고 외치며 지가 한 짓이 민주주의랑 뭔 상관이 있는지 아무런 반성도 사과도 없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자, 여러분, 인생이 뭐 이따위인가요? 얻어맞은 사람들 네 명 중 한 명은 아직도 이 일로 인해 정신질환을 겪고 있다고 알려졌고, 가장 심한 구타를 당한 정기동 씨는 대인기피증이 생겨 고시 공부를 포기했고, 이 사건 이후로도 평범한 사람인데 실제 프락치라는 음해를 계속해서 받아 인생이 무너졌다고 증언하고 있습니다. 반면 우리 위대한 서울대 출신 전과자 유시민 씨는 장관도 되고 잘 나가는 패널의 뭐 베스트셀러 작가에 대학 교수도 하시고 아주 잘 나가시죠. 자, 유시민을 유명하게 만든 그 당시 사건의 항소 이유서라는 게 있는데, 거기서 보면 유시민은 빼도 박도 못하게 이 사건을 분명하게 인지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뭐라고 써있냐면, 또한 임신현, 송현구의 경우에도 본 피고인이 사건을 접했을 때는 이미 감금 및 조사가 진행 중이었으므로 어떠한 지시를 내릴 필요가 전혀 없었습니다. 그러나 본 피고인 자신도 조사를 위한 감금에 명백히 찬동했으며 또 잠시나마 직접 조사에 임한 적도 있기 때문에 법률을 어긴 것은 틀림없는 사실이며 그에 따른 책임이라면 흔쾌히 감수할 것입니다. 그러나 이 두 사람의 경우 가능한 한 짧은 감금과 비폭력이라는 원칙을 관철시키기 위해 최선을 다했으며 실제로 이 원칙이 관철되었으므로 본 피고인은 아무런 윤리적 책임도 느끼지 않습니다. 이 인간이 제정신이 아닌 게, 내가 이걸 인지했을 때는 감금 및 조사가 이미 진행 중이었다. 나도 거기에 찬동했고 같이 조사니 뭐니 헛소리를 하지만 그냥 민간인들 털은 거죠. 그런데 같이 있던 주동자들이 감금과 비폭력이라는 원칙을 관철한다느니 뭐니 개소리를 하죠. 그럼 이빨 부러지고 얻어맞고 정신질환 겪는 그 사람들은 무슨 혼자서 발광해서 그렇게 됐답니까? 실제로 이 원칙이 관철되어 나는 아무런 윤리적 책임을 느끼지 않는다? 아니, 폭행은 그렇다 치고 민간인을 감금하고 협박을 하고 소지품을 털어본 것 자체가 이미 범죄이고 본인도 인정하는데 윤리적 책임을 느끼지 않는다. 유시민 씨, 니들에게 대체 누가 그런 권한을 줬으며 애당초 군사정권에 아무나 패고 데려가서 털고 하는 걸 비난하는 작자들이 이런 짓을 하면서 윤리적 책임을 못 느껴요? 당신이 윤리적 책임이라는 단어를 쓴다는 게 말이 됩니까? 당신들 빨갱이라고 아무나 데리고 와서 막 패고 고문하는 그 군사정권 인간들하고 당신들이 다를 게 대체 뭡니까? 다르고자 한다면 분명한 사죄와 용서를 구하는 게 있어야 다른 거 아닙니까?
유시민은 그 감금 폭행 고문을 주도했던 서울대 복학생협의회 의장이었습니다. 애당초 말릴 생각도 없고 이런 사태가 일어났는데도 책임도 없고 난 때리진 않았다 이거예요. 정기동 씨는 이천육 년 자신을 프락치로 몰며 감금 폭행했던 공범인 유시민이 노무현 정권에서 보건복지부 장관으로 내정되자 분노하며 일 인 시위를 벌이기도 했습니다. 얼마나 속이 터지겠습니까? 심지어 진짜 인간이 맞는지 그는 천구백구십칠 년 저서에 이 사건을 언급하며 그 명칭을 서울대 프락치 사건이라고 썼다가 고소를 당하기도 했습니다. 그렇죠. 그의 흑역사니 어떻게든 포장을 하고 싶겠죠. 이 사건은 서울대 민간인 감금 폭행 고문 사건이죠. 어떻게 이게 서울대 프락치 사건입니까? 또한 유시민은 십칠 대 총선 선거 홍보물에서 그 사건 관련자들이 민주화운동 유공자로 이미 명예회복을 하였다는 허위사실을 기재했고 피해자들이 분노하여 유시민을 고소하자 일 심에서 벌금을 먹었으나 대법원에서 무죄가 나왔습니다. 다만 유시민이 잘못이 없다는 게 아니라 대법원은 명시하기를 민주화 유공자로 명예회복을 했다는 것은 허위사실이지만 기재 당시 유시민이 허위일 가능성을 인식하지 못한 것으로 보인다. 아주 그냥 온 우주가 지켜주네요. 멀쩡한 사람 감금하고 패고 협박하고 이후에도 허위사실을 유포하고 어, 자기를 포장하고 막 장관도 하고 교수도 하고 베스트셀러 작가도 되고 무슨 이런 경우가 다 있답니까? 이런 인간이 군사정권에 맞서 싸웠다느니 민주주의를 수호했다느니 이따위 소리를 해도 되는 걸까요? 정기동 씨는 유시민이 제대로 된 사과 한번 하지 않았다며 분노를 감추지 못했습니다. 아주 그냥 민주화 운동하면 정청래같이 폭탄을 들고 미 대사관저로 쳐들어가고 방화 미수를 해도 내내 국회의원하고 유시민처럼 멀쩡한 사람 인생 박살내도 지식인이랍시고 잘 먹고 잘 사니 대체 무엇이 정의입니까? 유시민은 이 사건의 항소 이유서를 작성한 이유에 대해 도덕적으로 보다 향상된 사회를 갈망하는 진보적 인간으로서의 의무를 다하려는 노력의 소산이다. 도덕? 향상된 사회? 당신 진보적 인간? 뭐 그런 인간의 의무와 노력? 당신이 폭력 전과 달고 사과도 제대로 안 하고 피해자들은 억울해 죽을라 하는데 허위사실까지 유포하는 게 그게 진보적 인간으로서의 의무와 노력인가요? 여러분, 그가 쓴 항소 이유서를 무슨 명문장이네 아주 감동적이네 그냥 토할 것 같아요. 어떻게 빨아줄 사람이 없어서 이런 인간을 빨아줍니까? 검찰이 노무현 재단 계좌를 추적했다는 헛소리를 했다가 본인도 허위였음을 인정하고 사과했죠. 그리고 벌금 확정받아서 전과 이범이죠. 아주 그냥 화려하네요. 폭력 전과에 가짜뉴스 유포했다가 벌금 때려맞고. 유시민 씨, 당신이 항소 이유서에서 써놨던 것처럼 제발 도덕적으로 향상된 사회를 갈망하는 인간이 먼저 됩시다. 당신 같은 범죄자, 전과 이범이 정의와 도덕, 인간의 의무를 말했을 때 말이란 그 말이 맞더라도 말하는 사람에 따라 개소리가 된다는 걸 사람들이 인지하는 사회가 오기를 진심으로 희망합니다.
유영철이 뭐 살인은 나쁜 짓이다라고 한다면 그 말 자체와 무슨 오류가 있겠습니까? 말이란 누가 말하느냐에 따라서도 개소리가 되는 거죠. 슬픔도 노여움도 없이 살아가는 자는 조국을 사랑하고 있지 않다. 폭력전과 일 범, 명예훼손 전과 이 범, 이 시대 마지막 지식인이자 진보적, 도덕적 인간 유시민의 명언. 우리 모두의 교훈입니다. 그 조국을 사랑하는 슬픔과 노여움을 그가 어디다가 풀었는지 모두 기억합시다. 그리고 그런 짓을 하고 살았음에도 그의 위치가 어떠한지, 그에게 당하는 사람들은 어떻게 사는지 기억합시다. 감사합니다.